진통 열두 시간째. 이제는 내진혈도 덩어리로 툭툭 떨어지고 진통주기도 너무 짧아서 정신을 못 차리겠는데 의사쌤이 드디어 오셨어요. 아, 나 이렇게 아팠는데 이제 무통 맞을 수 있겠지? 기대했는데 의사쌤 내진해본 결과 아직도 다 열리려면 멀었고 유도제를 넣으면 지금보다 더 아파진다는 말에 아, 이거는 내가 더 이상 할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딱 들면서 아쉽지도 않더라고요. 그냥 죽을 것 같아서 그냥 최대한 빨리 제왕해주세요 했는데 의사쌤이 먼저 잡힌 수술 일정이 있어서 이대로 생으로 진통을 하면서 한 시간 반을 더 기다리라는 거예요. 진짜 멘탈이 무너졌어요. 어차피 수술할 건데 내가 왜 이 고통을 참아야 하는가 하면서 더 괴로웠던 것 같아요. 제가 임신기간을 너무 수월하게 보내서 당연히 내가 마음먹으면 자연분만 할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진통 다 겪고 수술하는 최악의 엔딩이 바로 나라니. 멘탈이 무너진 저는 아기 수술 중간에 보는 것도 포기하고 그냥 살려만 주세요라는 마음으로 수면 마취 해달라고 했고 우리 짹짹이는 그렇게 겨우 꺼내지게 되었어요.